루마의 일상 생각. 꽃씨를 심으러 갔다가 고장난 모터 교체하고 온 이야기 원. 본 방송은 제가 살아가면서 느낀 바를 일기 형식으로 편하게 정리한 것입니다. 혹시 제 느낌이나 생각이 다르게 느껴진다 해도 다른 차원에서 이해하여 주시고 편하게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제 오후 꽃씨 꽃뿌리도 심고 집도 한번 둘러볼 겸 시골에 다녀왔습니다. 작년 가을까지 주 일 회 이상 들러 나무와 꽃을 가꾸고 하룻밤씩 자기도 하면서 힐링을 하던 곳인데 시월 이후 바쁜 일이 생겨 수도 및 전기 관리를 위해 잠깐씩 들르긴 했었으나 특히 한겨울에는 거의 못 갔던 곳이라 꽃씨를 심는 것도 심는 것이지만 별 탈이 없는지 그게 더 염려가 되어 들르기로 한 것입니다. 요즘 코로나십구가 만연하여 좀 더 있다 시골에 갈까 생각도 하였지만 엊그제 베란다를 보고 새싹이 돋는 등 봄 기운이 느껴지고 새로 사온 꽃씨도 심을 겸 집 상태가 궁금하기도 하여 더 미룰 수가 없었습니다. 화창한 날씨 속에 차 안에서 먹을 과일 등 간식과 커피를 챙겨 지나는 읍내에 자주 들르던 마트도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발생한 지역이라 차를 멈추지 않고 그냥 신속히 통과하였습니다. 평소에는 집 도착 직전 마을 회관 앞을 지날 때면 어르신들이 몇 분씩 회관 앞 의자에 앉아 계셔서 차에서 내려 인사를 드리곤 했었는데 어제는 봄날같이 따스한 날씨였으나 어르신들이 타고 다니시는 휠체어가 한 대도 안 보이는 것을 보고 시골에도 코로나십구 여파가 미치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시골집에 도착하여 먼저 마당에 작년 말 임시로 마련한 미니 온실을 보니 대부분의 꽃들이 말라 비틀어져 있었지만 그래도 겨울을 버틴 몇몇 꽃들이 샛노랑 분홍빛으로 강한 생명력을 보이며 반가이 맞이해 주었습니다. 아, 그런데 작년에 읍내 시장에서 사다 놓았던 노랑 장미가 누렇게 말라 들어가고 있어 살펴보니 수분이 부족하여 서서히 죽어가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먼저 물부터 주어야겠다 싶어 물을 주려고 하는데 물이 안 나와 살펴보니 지하수 물을 끌어올리는 모터가 작동이 되지 않았습니다. 아예 먹통이었죠. 전에는 물이 안 나와도 모터는 돌고 있었는데 이번에는 모터가 아무로, 아무 미동도 없는 것을 보니 분명 뭔가 큰 고장이 난 것 같다는 직감이 들었습니다. 매년 한겨울에도 얼지 말라고 물을 조금씩 틀어놨었는데 언제부터 중간에 물이 안 나오기 시작했는지 수돗가에 늘 기다랗게 서있던 얼음탑, 겨울임을 상징하는 얼음 기둥도 없이 수도꼭지에는 물이 말라 있었고 분명히 전기 스위치는 켜져 있는데 그간 멀쩡했던 모터가 아예 작동을 하지 않았던 거죠. 평소 하던 대로 이리저리 살펴보아도 도저히 원인을 알 수가 없어 왔다 갔다 망설이고 있는 사이 아내는 뒷곁을 살펴본다며 장독대 쪽으로 갔습니다. 잠시 후 아내로부터 상사화, 튤립, 히아신스, 나리꽃 등 월동을 한 새싹들이 올라왔다며 설레는 목소리가 들려와 가봤더니 다시 생명의 신비함을 느끼는 순간이었습니다.
아내는 계속 신이 나서 여기저기 둘러보더니 물이 안 나와 꽃씨는 아직 못 심겠으니 냉이를 캐야겠다며 바구니를 들고 텃밭 너머로 갔습니다. 저는 계속 심란한 상태로 꽃씨를 다음에 심어야 하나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며 마당을 거닐다가 아무래도 모터를 점검해서 최소한 죽어가는 꽃들에게는 물을 주고 가야 할 것 같아 전에 연락처를 알고 있던 읍내 보일러 아저씨에게 전화를 걸어 지하수 모터 상황을 얘기하면서 고칠 수 있겠냐고 했더니 본인이 고칠 수 있는 상황이 아닌 것 같다고 했습니다. 그럼 주변에 아시는 분 있냐 하여 다른 모터 전문 업체를 소개받아 통화를 하는데 모터 아저씨가 얘기를 들어서는 정확하게 진단을 못하겠다고 하길래 그럼 출장비를 줄 테니 일단 와서 점검해 달라고 요청을 하였습니다. 집 위치를 말로도 설명하고 번지를 알려주며 내비를 찍고 오라고도 하니 알았다고 대답은 했으나 올 시간이 한참 지나도 안 오길래 전화를 했더니 대충 건성으로 들었다며 아랫마을 쪽 다른 곳에서 헤매고 있었고 다시 몇 차례 통화를 하기도 하고 설명을 하면서 결국은 제가 마을회관 근처까지 내려가서 모터 아저씨를 모셔왔습니다. 모터 아저씨도 모터를 이곳저곳 살펴보더니 이상하다는 표정으로 고개를 갸우뚱거리다가 모터에 연결된 플러그를 빼고 전기가 제대로 오는지 콘센트 속에 테스터기를 꽂아 확인하더니 전기가 안 온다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전에 모터 사용 중간에 몇 번 리미트 스위치 등 모터 쪽에서 문제가 생겨 작년 여름에 직접 공구 상가에 가서 부품을 사다가 고친 적이 있어 계속 모터 쪽만 의심을 했었는데 모터 아저씨는 일단 전기선에 문제가 있는 것 같다고 진단했고 저는 그런 적이 한 번도 없었기에 이상하다고 생각했지만 전문가가 하는 소리라 무시할 수가 없어 계량기부터 전기 상태를 확인했는데 정말로 전기선 중간에 전기를 분배한 곳 콘센트에서 전기가 오지 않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일단 모터에 전기 공급이 안 되니 모터 자체의 이상 여부를 알 수 없어 비상용으로 야외에서 쓰려고 헛간에 오십 미터짜리 릴선을 만들어 두었던 것을 꺼내 마루에 설치된 콘센트에 릴선 플러그를 꽂은 후 모터까지 릴선 끝을 잡고 끌고 가다가 모터 아저씨가 갑자기 중간에 서서 전기가 흐르는지 확인을 해봐야겠다며 릴선 끝에 있는 콘센트에 테스터기를 꽂는 순간 찌지직 팍 하는 소리가 나더니 케이스가 상당히 낡아 보이는 테스터기 안에서 고무타는 매캐한 냄새와 함께 연기가 살짝 피어올랐습니다. 전기 초보인 제가 얼핏 봐도 과전류로 테스터기 내부가 타버린 것인데 모터 아저씨의 말에 의하면 전기가 흐르는지 여부를 체크할 때와 전압을 체크할 때 범위 지정을 다르게 해야 하는데 이번에 이러한 두 가지를 여러 번 섞어서 확인하다 보니 자신도 모르게 실수로 범위를 잘못 지정하여 탔다고 하면서 좀 전까지 충만하던 자신감은 어디로 가고 갑자기 뭔가 잘못 씹은 듯한 묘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저는 괜히 옆에서 따라다니다가 상당히 미안한 생각이 들었지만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에 그분 눈치를 보며 그냥 가만히 서 있었습니다. 잠시 후 모터 아저씨는 허허 하면서 아쉬운 듯 한숨을 살짝 쉬더니 어쨌든 릴선은 이상이 없는 것 같다면서 릴선을 텃밭에 있는 모터까지 끌고 가 연결하니 다행히 모터는 정상적으로 윙하는 소리와 함께 예전처럼 힘차게 돌아갔습니다. 마치 죽은 자식이 살아 돌아온 느낌 그대로였습니다. 그런데 모터가 정상으로 돌자마자 잠시 후 모터 윗부분에 물을 붓는 주입구 마개 부분이 터지면서 수압을 견디지 못하고 물 기둥이 공중으로 솟구쳐 올랐고 모터 바로 옆에 있던 모터 아저씨는 마스크를 쓴 위로 얼굴에 물벼락을 맞아 물범벅이가 되어버렸고 모터 아저씨는 그런 일을 아주 많이 경험했다는 듯 대수롭지 않게 옷 소매로 슥슥 문질러 물기를 닦았습니다. 저는 코로나십구 때문에 마스크를 쓰고 좀 멀리 떨어져 서 있다 보니 물벼락은 피했지만 다시 또 미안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작년 여름에도 여러 번 물 주입구 마개를 열고 닫은 적이 있었는데 그때 미세하게 헛도는 것을 한두 번 느낀 기억이 났고 마침내 그 부분이 헐거워져 수압을 견디지 못하고 물이 공중으로 분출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나서서 마개 돌출 부분에 실링 테이프로 감았으면 어떻겠냐고 했더니 모터 아저씨는 계속 모터를 내려다보면서 고개를 끄덕거리는 듯 하다가 살짝 고개를 들어 힐끔 저를 쳐다보며 그렇게 해도 되긴 되는데 수압을 얼마 견디지 못할 것이라고 하면서 아무래도 이제는 고치는 작업을 본격적으로 해야 할 것 같다는 표정으로 제 답변을 기다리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보기에도 주입구 마개가 터진 것을 본 이상 그것을 그냥 대충 넘어가기에는 찝찝한 느낌도 있고 게다가 전문가의 얘기라 저는 그분의 의견을 다시 존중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낮은 목소리로 그럼 그 부분을 고칠 수 있겠냐고 하니 그분은 자신있게 그럼요 라며 다시 씩씩하게 가능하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속으로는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며 그 부분을 고치자고 했고 물 주입구 뭉치 부분을 교체하기 위해서는 총 여섯 개의 연결 나사를 풀어야 하는데 모터 아저씨가 그중 첫 번째 연결 나사를 조심스럽게 풀고 두 번째 나사를 풀려고 스패너로 두어 번 돌렸는데 연결 나사 중간 부분이 그만 반토막이 나면서 부러져 버렸습니다. 순간 저는 일이 점점 커지는 것 같다고 생각을 했고 스패너로 나사를 풀던 모터 아저씨는 순간 얼음. 본인이 고칠 수 있다고 하여 자신있게 시작을 했는데 본인도 어이가 없는지 다시 동작을 멈추고 잠시 가만히 있다가 낮은 목소리로 눈을 내리깔고 녹이 많이 슬어 그런 것 같다며 모터 탓을 했습니다. 그렇게 두 번째 나사가 부러지자 본인도 몹시 난감한 듯 했고 저 또한 하늘만 쳐다보며 멘붕이 왔고 모터 아저씨는 당당하던 아까와는 다르게 입장을 바꾸는 듯 더 이상 작업 진행이 아주 곤란하다는 표정을 지으며 저를 빤히 쳐다보는 것이었습니다. 아마도 추가 작업 진행 여부에 대하여 제 의견을 들어보려고 제 눈치를 보며 망설이는 것이 분명해 보였습니다. 얘기를 하다 보니 내용이 길어져 나머지는, 나머지 얘기는 다음 회차 힐링 칠십육 회에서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내용이 좋았다고 생각되시면 아래에 있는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좀 더 느낌 있는 내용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참고로 구독은 무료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뵙죠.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